첫 번째로 상담해 주실 종목 어떤 종목일까요?
LG전자입니다.
네, 이 종목 비중과 매수가, 매수일 어떻게 될까요?
올해 3월 5일날 매수를 하셨고요.
네.
매수가는 10만 1,000원에 비중 20%십니다.
네, 오늘 첫 번째로 상담해 주실 종목 LG전자입니다. 이 고점대에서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 이후로 주가 흐름이 좀 좋지 않은 모습인데요. 오늘도 2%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예, LG전자 다 좋아요.
네. 네.
실적도 좋고 다 좋은데 제 생각에는 일단 뭐 휴대폰 부분에서 죽을 쓰고 있지만 프리미엄 가전에서 분명히 힘을 쓰고 있고 항상 시장에서 예상했던 시장 컨셉보다 실적이 비교적 잘 나오는 회사인데 주가는 11만 4,500원을 고점으로 5만 8,000원까지 갔어요.
그렇죠. 아, 네네. 그렇지 않단 말이죠. 네. 아, 반토막.
반토막이 났죠.
네. 네, 그렇죠.
고점에 사신 분은 이제 반토막을 한번 보고 오셨을 텐데, 그럼요.
너무 속상하실 것 같네요. 아, 반토막이라니.
이게 그래서 실적이 잘 나오고 주식이 실적이 잘 나오고 예를 들어 잘 나올 거 예상되고 뭐 튼튼한 기업이라고 해도 시장의 선택을 받아야지 주식이, 어차피 여러분들 뭐 좋은 주식 사가지고 우표 수집하는 것처럼 모아놓으실 거 아니잖아요. 수익 내시려고 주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시장을 거스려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일단 LG전자 좋은 주식인데 계속 빠지니 고민이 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한화케미칼하고 지금 비슷한 차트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걔보다 좀 힘은 없어요.
네. 그쵸.
반대로 이제 고점 대비 58,000원대에서 75,000원 근처까지 갔었으니까 저점 대비해서는 오히려 한화케미칼보다 더 많이 올라왔 오긴 했죠.
네. 그쵸.
그러니까 이제 반대로 힘이 좀 없어 보이긴 하는데, 지금 종목 투자자 보면 얘도 이제 기관에서 최근에 많이 샀어요.
네.
사고 외국인들도 좀 사고, 지금 한 달 기간 봤을 때 개인 투자자들이 뭐 많이 팔고 한 194만 주 정도 팔고, 기관이 172만 주 줬고, 이제 외국인이 하면 33만 주 주셨는데, 외국인 기관 수급 지금 붙어가고 있고 개인 털려가고 있으면은 이거는 지금 파실 게 아니죠.
네. 네. 네.
타이밍 봐서 68,000원대 지지가 나오면은 비중을 늘려서 물타기 들어가셔도 뭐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제 생각에 LG전자 이런 종목 지금 매도하시는 게 아니고 일단은 끌고 가보셔라.
네. 일단은 보유하셔라.
예, 일단 제 생각에 한 7만원대 후반에서 8만원대까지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갈 것 같으니까 6만원대 구간에서 물타기를 하셨다가 지금 가격도 나쁘진 않아요.
네. 네.
한 6, 8 정도 내려왔을 때 막 조금 물타기를 해보시면 평단가 내리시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물타기 잘하는 장일 것 같아요.
네네. 네.
제 생각에는. 주식에서 돈 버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손절해야 될 자리하고 물타기를 해야 될 자리를 추매를 해야 될 자리만 구별을 하면 사실 주식시장에서 돈 벌 수 있거든요. 6, 8 정도 가격대면은 조금 물타기를 해보셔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추세는 나쁘지 않다 라고 보기 때문에 LG전자 보유 의견 드리고요.
네. 네.
손절가를 굳이 제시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제시 안 해주시나요?
지금 지금 추세에서 정말 많이 빠져도, 지금 추세 정말 많이 빠져도 6 최저점 58인데 이게 간다는 얘기는 이게 만약에 전저점 58, 59까지 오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LG전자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장이 무너졌다는 얘기예요. 65 오면은 65까지 만약에 왔다. 68에서 만약에 물타기가 들어가는데 65까지 왔다면 65에서 다시 물타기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런 정도로 일단 추세가 돌리는 종목이기 때문에 매도는 가당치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강력 보유 의견을 제시드리겠습니다.
네.